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저희 교독하여서 읽고 마지막 십일 절은 합독하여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마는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같이 말씀 나누기 전에 참 날이 너무 덥습니다. 올해 여름이 유독 힘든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여름이 계속적으로 뭔가 뜨거운 날들이 짧게 지나가면 아, 그래도 그때 힘들었었지 하면서 지나가게 되는데 더운 게 계속 지속되다 보니까 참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더울 때 여러분 교회에 오시면 어떠세요? 교회가 참 <laughs> 시원하고 네, 좋습니다. 이게 하나님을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로서의 우리 교회도 너무 좋지만 공간으로서의 또 건물로서의 우리 교회도 참 좋지가 않나요? 이 공간이 참 아늑하고 여름에는 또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 이렇게 음향시설들 그리고 이렇게 조명들, 이게 우리가 찬양을 드리고 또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요. 또 의자도 너무 푹신하고 편해서 외부에서 교회 분들 다른 분들이 오시면 아니 여기는 왜 이렇게 의자가 편하고 좋냐 이렇게 굉장히 반기시는 모습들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정결팀이 이렇게 시간을 들여서 우리 교회를 또 청소를 하고 매우 깨끗하게 하기도 합니다. 또 식당 봉사해 주시는 또 집사님, 권사님들이 예배 후에 우리가 배를 줄이지 않도록 도우실 수 있는 식당도 있고 또 식당에선 차를 마실 수도 있습니다. 또 성경 공부할 수 있는 장소들도 있고 이 모든 장소에 우리 더운 날씨에 지치지 않도록 또 에어컨이 모두 구비되어 있어서 정말 그때마다 우리가 밖에 계속 교회에 있으면은 잘 모르겠지만 밖에 나갔다가 잠깐 들어오는 순간에 아, 하나님 참 영광 올려드립니다라고 하는 은혜 받는 그 에어컨의 은혜가 우리 안에 참 넘치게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또 교회가 점점 더 새로워지고 점점 더 아름다워지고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중고등부 할 것 없이 교회를 너무 좋아하고 교회에 와서 같이 놀고 교회에서 공부하고 교회에서 뛰어놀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때마다 아, 이 친구들이 너무나도 교회를 사랑하고 너무 좋아하는구나. 우리 교회가 정말 살아있고 생동감 있게 변하는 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일하시는구나라고 느껴지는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네. 그런데 이미 이천 년도 더 지난 예전이긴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처럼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실 때 풍경을 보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우리 교회가 참 아름답습니다라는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고 이 말씀을 딱 접하는데 이렇게 왠지 모르게 이렇게 마음이 너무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왠지 모르게 눈물이 나고요. 왠지 모르게 너무 죄송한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 이 아름다운 교회에서 제 말을 경청해 주시는 이제 성도님들 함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때 말씀을 전해주셨던 풍경은 지금 우리와는 너무나도 다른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일 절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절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군중들이 예수님을 찾아서 웅성웅성대요. 통일되지 않고요. 계속 막 뭐라고 뭐라고 하는 소리가 들려요. 옆에서는요, 어부들이 그물을 씻으면서 계속 뭔가를 하고 있어요. 굉장히 소란스럽고 굉장히 조용하지 않은 풍경들 속에서 그 호숫가에는 비린내가 나요. 결코 쾌적하다라고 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그 풍경을 보았을 때, 아, 나는 대체 무엇이길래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에 서서 그 말씀을 선포하시는데 난 이렇게 쾌적한 곳에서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가, 너무 감사하지만 한편으로 너무 죄송스러운 말씀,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에서 참 예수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요, 여기서 그들이 몰려왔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예수님이 있는 장소로 그들이 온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그들에게 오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그들에게 오셨을 때 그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몰려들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기다리기보다는 사람들이 사는 세상 속으로 먼저 들어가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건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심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인가 라고 하면 또 마냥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 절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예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구하고 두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 삼 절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예수님께서는요, 가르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송구스럽게도 먼저 찾아오실 때 우리도 역시 찾아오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할 때 그 가르치심이 전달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 배가 시몬의 배라고 이렇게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몬의 배는 다시 말하면 베드로의 배인 것이죠. 여러분, 베드로를 아시죠? 베드로라는 이 명칭이 가장 익숙하시겠지만 이 베드로를 시몬이라고도 하고요, 또 게바라고도 합니다. 근데 한 사람을 왜 이렇게 다양하게 부르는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히브리어와 아람어, 헬라어라고 하는 세 언어가 혼용되어서 사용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안에서 번역하면이라는 구절을 읽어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 이때는 아람어는 모르고 헬라어만 아는 사람을 위해서 아람어가 가진 뜻을 헬라어로 부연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즉 시몬이라고 하는 이름은 베드로의 히브리어식 본명이고요. 게바는 예수님께서 아람어로 베드로에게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그리고 이 아람어 게바의 뜻이 반석인데 헬라어로 반석이라는 그 뜻하는 바가 베드로이기 때문에 베드로라고 불렀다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시몬과 베드로와 게바 모두 같은 사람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모두에게 익숙한 이 베드로라는 이름으로 계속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배에 오르시는데 이제 남의 배에 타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무 말도 없이 그냥 쓱 오르시고서는 베드로에게 육지에서 조금 떨어질 것을 요구하세요. 그리고서는 배에 앉아서는 사람들에게 가르치시거든요. 이 안에서요, 베드로의 어떤 감정 상태가 드러나지는 않아요. 우리는 아, 예수님이신데 뭐 하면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서 넘어갈 수도 있는 풍경이지만 여러분 사실은 이상한 일인 것입니다. 일반적인 풍경이진 않습니다. 남의 배에 타서 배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면서 그 배에 앉아서는 자기 할 일하는 모습을 보였을 때 그 배의 원주인은 아니 이 사람 대체 뭐 하는 사람이지? 이 사람 나한테 왜 이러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에, 그런데 이 말씀을 읽었던 그 당시에 어떤 청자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근데 너무 당연하게 이 말씀을 받아들였는데요. 왜 그런가 하면 우리 누가복음 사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을 읽어보면서 이 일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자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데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병을 앓던 베드로의 장모를 고쳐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신세 갚는 것은 어떤 사회에서든지 반드시 필요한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중동 문화에서는 이 신세 갚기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장모를 고쳐주신 예수님의 요청을 베드로는 거절할 수 있는 명분이 없었던 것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사회 관습에서는 명백한 의무의 이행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사 장을 읽고 오 장을 읽으면 이 신세갚기 문화를 알고 있는 사람에게는 예수님께서 이 행위를 당연하구나 라고 하면서 인식하면서 읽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문화를 알고 있는 사람을 당황하게 하는 구절이 등장합니다. 이 삼 절을 보면요, 청하시고라는 그 구절이 나오는데 헬라어 원어로는 에로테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성경 안에서 자주 사용하시던 그 말씀하시던 방식은 아니었는데 이 에로테센이라고 하는 것은 에로타요의 단순 과거 직설법입니다. 주동사보다 앞선 동작을 나타내는 것인데 이 에로테센은 간절하게 청하는 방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거절할 수 없도록 이미 은혜를 베푸신 예수님이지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베드로, 나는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나를 도와주지 않겠소? 라고 하면서 간절히 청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베푸신 도움으로 당연한 대가를 받는 식으로 베드로에게 다가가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도움을 요청하시며 다가가세요. 그러니 오히려 이 문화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당황해요. 왜 당연한 걸 정중하게 할까? 왜 당연하게 요청할 수 있는 것을 왜 정중하게 정성을 다해서 그 말을 하는 걸까? 이런 의문점을 가지고 읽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알고 있는 것이 예수님의 이 겸손한 성품, 예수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먼저 다가와 주시고 먼저 청하시는, 아, 겸손한 분이시구나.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그 겸손의 성품을 가지신 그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부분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은혜를 베푼 대상에게도 결코 당연하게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라 요청, 부탁을 통해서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 배가 이리저리 떠다니지 않게 베드로가 숙련된 노적기 솜씨로 조종해 주기를 요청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앉아서 가르치시며 권위 있는 선생님으로서의 모습을 보이시죠. 그런데 말씀을 마치고 예수님께서는 이상한 말씀을 하십니다. 사 절 말씀에서 그물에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 입장에서는 자신의 은인에게 베푸는 보답은 당연한 일이었고 그 보답을 정중하게 받는 예수님에게 호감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 군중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생님으로서 존중하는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이 말씀을 전하시는 선생님께서 자신의 일을 참견하고 훈수를 두냐 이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베드로는 지쳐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와 동료 어부들은 밤새 고기를 잡으려 했으나 아무것도 잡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 게네사렛의 어부는 밤에 물고기가 더 잘 잡히고 신선한 물이 호수로 흘러드는 물가에 주로 고기가 잘 잡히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기잡이의 고자도 모를 것 같은 나사렛 고원 출신 무사람이 비린내가 몸에 밴 고기잡이 배 선장에게 훈수를 두니 기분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의 마음에 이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아니, 뭘 한다고 대체 갑자기 나한테 훈수를 두지? 오 절에 선생님이라고 표현을 할 때 이제 헬라어 원어로는 에피스타타라고 하는데요. 이 선생님이라고도 번역할 수 있지만 여기서 두목이나 대장으로도 번역할 수가 있는데요.
훈수를 듣게 된 어부 베드로의 입에서는요, 좋은 말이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니, 내가 전문가인데 왜 비전문가가 나한테 함부로 말을 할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잔뜩 빈정거리듯 두목님 말씀 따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을 수 있는 것이죠. 이중적인 의미를 담아서 어, 자신이 면피할 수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에 그 말을 따랐지만 당연히 그 이후의 행동은 어땠을까요? 이 사람은 예상했을 것입니다. 텅텅 빈 그물. 그러면서 텅텅 빈 그물을 보면서 역시 이렇게 될 줄 알았다는 식으로 하면서 아, 네네 뭐 하면서 역시 전문가에게 이런 것들을 맡기셔야지 비전문가는 나서지 마세요라고 이렇게 얘기할 그런 만반의 준비를 하면서 그물을 내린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육 절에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여러분, 어부인 베드로의 소망은 무엇이었겠습니까? 밤을 새워서 물질을 하는 이유는 무엇이었던 것일까요? 그건 만선이라고 하는 물고기가 가득한 배를 이끌고 다시 무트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시대로 따지면요, 주식에 엄청나게 배당금을 많이 받는 것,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많이 오르는 것, 복권에 당첨되는 것처럼 큰 부자가 되는 것, 그것이 베드로의 소망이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 만선이라고 하는 복권에 당첨되었으나 그 당첨금을 원하지 않는 사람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런 부자가 될 지식을 가지고 있는 이 선생님이 왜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돈도 안, 돼, 안 받고 사람들을 가르치는 건지 도통 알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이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생, 가치 있는 것을 무가치하게 여기는 사람을 만나게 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심으로 능력을 보이시며 그 능력의 대가로서 베드로에게 의무의 이행을 당연히 요구하실 수 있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죠? 부탁하시죠. 그리고 군중들이 몰릴 정도로 탁월한 말씀을 전하는 그 선생님으로서의 능력을 보이지만 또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능력도 보이시지만 예수님에겐 그건 가치가 있는 일이었나요? 아닙니다. 전혀 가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소중히 여기는 가치에 대해서 생각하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 자신이 가진 것과 완전히 다른 가치, 자신이 헌신하고 있는 것과 완전히 다른 선택의 도전을 받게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알다시피 여러분, 베드로는 선택합니다. 그 선택은 지금과 전혀 다른 삶을 선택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자신이 지금까지 수련하고 가꿔왔던 모든 능력을 내어버리고 전혀 새로운 삶을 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베드로가 그 선생님이라고 불렀던 그 호칭을 무엇이라고 고쳐 부릅니까? 주님, 내 인생의 주님, 내 영혼의 주님. 여러분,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심에 악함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 곧 물질이 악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선악과라고 하는 물질을 통해 아담과 하와는 불순종과 낙관을 잃어버리는 일이 생기지만 선악과 그 자체가 악한 것이라고 할 수 없는 것처럼 말입니다. 악한 것은 물질과 관련해 내리신 명령에 순종하지 않은 아담과 하와의 그 악한 마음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교회는요, 참 아름답고 쾌적하고 너무나 좋습니다. 이건 역시 물질인 것이죠. 이것을 악하다고 할 수는 당연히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교회를 채우는 우리가 어떤 가치를 쫓으며 사는지를 우리는 다시 한번 되새겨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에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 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머리는 예수님인 것입니다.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께서 나의 주님이신 것입니다. 우리 각자는 놀랍게도 자유의지가 있어서 선택의 도전을 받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교회의 머리로 고백하고 믿고 따를지에 대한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것을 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지혜로운 것을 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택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에게 요청하셨듯이 지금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라고 말입니다. 더 큰 가치를 쫓으라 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요청하시지 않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을 요청하십니다. 베드로에게 배를 조종하라, 물고기를 잡으라 라고 요청하셨듯이 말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게 베드로의 마음에 합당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베드로는 그것이 불편했어요. 여러분, 그러나 순종의 이름에 걸맞는 것들 대부분 불편합니다. 대부분 어려운 일입니다. 할 수 있지만 웬만하면 피하고 싶은 일, 그것이 우리 앞에 주어진 순종해야만 하는 일들인 것입니다.
당연히 할 수 있는 것에, 당연히 내가 원하는 일에 우리는 순종이라는 가치를 부여할 수 없는 것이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 이런 것들이 요구된다면 여러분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마음으로 또 입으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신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해야 정말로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산다라고 말할 수 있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참된 여러분의 주님이신가요? 예수님만이 나의 왕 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나의 참 구세주이십니까? 여러분이 예수님이 주님이시고 왕이시고 구세주라고 고백하신다면 그저 말로써가 아니라 주님께서 내게 요구하시는 것들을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요구하신 일이 정말 맞는지 말씀에 비추어 살펴보고 기도하며 정말 예수님, 정말 예수님을 택하시며 나아가길 바랍니다. 베드로는요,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이 수련하고 삶을 유지하던 그물을 내어 던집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구원의 그물을 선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순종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부르심에 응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만물보다 먼저 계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낮은 것, 썩어 없어질 것을 위해 인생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때를 아껴 선한 일을 할 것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든 동덕교회 성도님들, 예수님을 선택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한 소망합니다.